메이크업 해볼게요. 짜, 짜. 이렇게, 네, 이렇게 짜서 손이 고장난 것 같아. 삼각형 방향으로 해줘요. 이 끄트머리는 거의 다 칠하지 않아요. 왜냐면 이 끄트머리를 다 칠하면 얼굴이 더 땡땡해 보이고 조금 팡팡팡 두드리셔야 돼요. 이렇게 보이시죠? 이 끝에는 칠하지 않아요. 경계가 보이잖아요. 조금 붉고 하얗고 여기를 약간 그냥 쓸어주듯이. 너무 힘줘서 쓰시면 화장이 밀려요. 그래서 그냥 이렇게 쓱쓱쓱 다크서클, 코. 내 손인데 내 손이 아닌 것 같다. 이마 부분도 그냥 남은 걸로 그냥 이렇게 쓱쓱. 볼터치를 해보겠습니다. 요런 색깔. 그럼 촉촉한 타입의 메이크업 베이스랑 가루가 만나면 쫙 붙거든요. 오래 가지만 잘못하면 여기가 뭉칠 수가 있어요. 너무 진하게. 그래서 굉장히 소량으로 조금씩 조금씩 해야 돼요. 전문가분들은 탁 하지만 소량으로 티가 날 듯 말 듯, 날 듯 말 듯 이런 식으로. 볼터치 라인은 코와 눈의 L자 부분 중심을 잡아서 여기서 살짝 위로 해주시면 좋아요. 동그라미가 잘 안 그려져. 볼터치 이 정도면 됐어요. 일단 연한 색부터 요 색부터 균등하게 넣어준다는 느낌이 돼서 이렇게 좀 균등하게 이렇게 처음부터 막 이렇게 돌리면 화장이 밀려요. 그래서 처음에는 가루를 좀 위에 덮어서 좀 뽀송뽀송하게 해준 다음 굴려요. 그리고 살짝 볼터치랑 연결. 그 다음에 이 연한 색으로 턱 라인. 아, 손에 쥐날 것 같다. 이러면 이제 얼굴이 조금 작아져 보이죠. 그때 요 진한 색상, 헤어 가까운 부분. 네, 쉐딩 끝났어요. 아, 팔 너무 아픈데? 아이라인을 그려야겠죠? 저는 오늘 요 두 가지 색상을 섞어서 쓰도록 할게요. 색상을 입히고 눈 밑에도 살짝 해주고. 제가 사실 섀도우를 많이 안 해봐서 어설퍼요. 이거 이제 배우러 가고 싶어. 이렇게 보라색은 섬세한 붓으로 이 눈 아이라인 쪽에다가 그려줄 거예요. 밑에도. 아, 팔 아파. 아, 예쁜데? 엄청 예쁜데요? 아이라인 갑시다. Go go go. 그리고 얘는 메이플 브라운이에요. 이렇게. 아직 삐뚤지만 잘 되어가고 있어요.
우와! 오른손으로 할 때보다 더 예쁘게 잘 되는 것 같아. 여기를 칠해야 돼. 그렇지. 그렇지. 뭐 오른손 한 거보다 더 낫지 않나요? 눈 밑에 반짝이는 이 핑크색 반짝이로 할게요. 뭐야, 나 왼손 더 잘하는 것 같아. 더 신경 써서 그런가? 지나갑니다. 애교살 지나갑니다. Good, good. 요 색상. 요 색상을 좀 포인트로 넣고 싶어요. 마스카라 할게요. 오, 완전 잘 집었다. 쏙 들어왔어. 오, good, good. 꾹꾹 눌러줘요. 나 잘한다. 나 엄청 잘하네, 왼손으로도. 눈썹 마스카라를 바르겠습니다. 눈썹을 조금 결을 살려주고. 자, 그럼 이제 대망의 주황색은 피치 라이딩, 얘는 핑크튜드인데 촉촉하던 게 좀 더 마르면서 형광빛이 나요. 보세요. 핑크가 더 예뻐요? 오늘 화장 너무 잘 된 것 같아요. 머리를 어떻게 할지 따서 올린 머리 뿌까가 이뻐요. 뿌까예요. 일단 삐삐 머리를 먼저 고정시키고 따서 다시 말으라는 얘기죠. 동그랗게 말면 된다. 대충 됐다. 다 됐다. 화장 끝. 오, 오늘 너무 성공적인데? 그죠? 아. 왼손 메이크업 끝.